안녕하세요. 생활인의 시계 김생활입니다. 오늘은 라코의 파일럿 시계인 아우크스부르크 42라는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시계는 구질구질하게 이런저런 설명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라코는 2차 대전 당시에 독일 공군에게 파일럿 시계를 공급했던 5개의 회사들 중에 하나인데요. 이 5개의 원조 회사들 중에서 50만원대의 보급형 제품을 내놓는 회사는 라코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보급형이다 보니까 무브먼트가 미요타의 821A로 다운그레이드가 되기는 했지만은 가장 원조 플리거에 가까운 파일럿 시계를 만드는 독일 회사라는 명성을 갖고 있는 라코이니만큼 50만원대 시계답지 않은 뛰어난 마감을 갖고 있는 시계입니다. 북미 지역에서는 시장을 뒤흔들었다고 표현할 정도로 인기가 있었는데 한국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서 꼭 한번 소개를 해야겠다고 오래 벼르고 별렀습니다. 라코와 와루와치즈 그리고 저희 채널의 3자 협의를 통해서 리뷰를 성사시킨 시계이기 때문에 직구 없이 한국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신사동에 있는 와루와치즈 매장에 직접 가셔서 실물을 확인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직구 가격과 차이가 없도록 꼼꼼하게 계산과 협상을 해서 가격을 54만원에 맞췄고요. 이 시계를 고르신다면 한국에서 사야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 이 시계는 구형의 821A를 사용해서 해킹 기능이 없는 시계였는데 한국 출시판은 업그레이드된 신형 821A를 사용해야 한다고 제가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한국 출시판의 경우는 모두 수동감기뿐만 아니라 해킹 기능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플리거 디자인을 좋아하지만은 100만원 넘는 돈을 선뜻 투자할 생각이 나지 않는 분들께 라코의 시계를 추천할 만하고요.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슈토바의 플리거 B타입을 이미 사서 갖고 있는데 A타입에도 관심이 생겼고 좀 더 저렴하게 영입하고 싶다 싶으신 분들도 오늘 이 시계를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토매틱 시계에 입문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이 시계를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코라는 회사가 한국에서는 널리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다소 생소하실 분들을 위해서 잠시 소개를 해드리면은 라코는 1925년 독일의 포르츠하임이라는 보석으로 유명한 도시에서 프리다 라허와 루트비 험멜에 의해 라허 운트 코라는 이름으로 처음 출범을 했습니다. 라허 운트 코는 스위스의 무브먼트를 사다가 독일 장인의 손으로 완성품 시계를 만드는 형태의 사업으로 창립 초기부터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초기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무슨 이유에선지 창립자 둘은 갈라서게 됩니다. 프리다 라허는 라허운트코를 떠나서 아들 에리히와 함께 에리히 라허 시계 공장이라는 새로운 시계 회사를 설립을 합니다. 또 다른 창업자인 루트비히 험멜은 라허운트코에 그대로 남아서 경영을 계속합니다. 험멜은 스위스의 기술에만 의존하는 독일의 시계 산업 구조에 큰 불만을 느껴서 1933년에 듀로베라는 이름의 무브먼트 자회사를 따로 차리게 됩니다. 물론 독일의 시계 수요가 험멜의 예상만큼 성장하지는 않으면서 스위스로부터 독일 시계 산업을 완전히 독립시키겠다는 구상은 실현되지 못합니다. 하지만은 듀로베는 모회사인 라허운트코뿐만 아니라 슈토바 같은 명성 있는 다른 독일 회사에도 무브먼트를 공급하는 꽤 규모 있는 무브먼트 회사로 성장을 합니다. 아무래도 라코를 가장 유명하게 만든 건 2차 대전 당시의 파일럿 시계입니다. 독일 공군인 루프트바페를 위해서 파일럿 시계를 공급한 원조 시계회사 5개 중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당시 독일 공군을 위해 파일럿 시계를 만들던 회사는 라코, 랑에운트제네, 슈토바, iwc, 뱀페밖에 없었습니다. 라코가 채택한 무브먼트는 듀로베에서 만든 D5 movement였는데요. 오직 라코와 랑에운트 제네만이 독일에서 생산된 in-house movement를 크로노미터급으로 오차를 수정해서 시계를 만들었습니다. 플리거 시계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슈토바 플리거 특집을 할 때 이미 한번 다룬 적이 있으니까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라코는 2차 대전 때문에 흥했는데 2차 대전 때문에 망합니다. 1945년에 포르츠하임에 대한 연합군의 대규모 폭격에 의해서 라코와 두로베의 공장은 완전하게 파괴가 됩니다. 기술자들도 많이 죽고 건물과 생산 설비들도 다 부서져 버렸습니다. 회사를 재건하는 데는 자그마치 4년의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라코한테는 다행이기도 서유럽의 경제 재건을 위한 미국의 원조 프로그램인 마샬 플랜의 도움을 받아서 1949년에 주요 생산시설을 갖춘 5층짜리 회사 빌딩을 다시 짓게 됩니다. 그 후로 1950년대 중반까지 라코 두로베는 직원과 생산량을 꾸준히 늘려가면서 다시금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기술 혁신도 꾸준히 이뤄내서 1952년에는 독일 최초의 in-house 오토매틱 무브먼트를 가진 시계를 내놓기도 하고요. 이어서 두께가 4.6mm밖에 되지 않는 독일에서 가장 얇은 오토매틱 시계인 플라노마트를 내놓기도 합니다. 1957년에는 크로노미터급의 수동 무브먼트를 개발해서 왕년의 영광을 재현하려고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958년에는 비록 디자인 결함 때문에 상용화에는 실패했지만은 독일 최초의 배터리로 가는 시계를 시험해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50년대에 라코 두로베의 전성기는 그리 길지가 않았습니다. 1959년에 라코 두로베는 지금은 타이맥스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US 타임 코퍼레이션에 인수가 됩니다.
이후 1961년에 배터리로 가는 시계를 독일 최초로 상용화를 시키고요. 당시 타이맥스는 라코가 이렇게 배터리로 가는 전기 시계들을 많이 만들어서 성공하기 기대를 하지만은 크게 재미를 못 보고 1965년에 지금은 에타로 병합이 된 ESA 혹은 에보슈 SA라는 회사에 다시 라코와 듀로베를 팔아버립니다. ESA는 완성품 시계를 만드는 라코 브랜드는 방치를 하고 듀로베가 가진 독일 회사로서의 지위를 유럽 경제공동체의 무관세 혜택을 누리는 데 활용해서 1970년대까지 재미를 봅니다. 하지만 쿼츠 파동으로 듀로베까지 망해버리면서 라코 듀로베는 한동안 잊혀진 회사가 되는가 했습니다. 하지만 라코는 80년대에 부활합니다. 1988년에 라코의 또 다른 창업자였던 프리다 라우가 세운 기업인 에리히 라허 시계 공장에서 라코의 브랜드 사용권을 다시 사들이게 되는데요. 공교롭게도 두 창업자가 만든 각기 다른 시계 회사가 80년대에 이르러서 다시 합쳐지게 된 겁니다. 이 부활 이후에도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은 꾸준한 시장에의 적응을 통해서 지금은 2차 대전 당시에 가장 가까운 파일럿 시계를 만드는 독일 회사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계를 좀 더 본격적으로 살펴볼 텐데 오늘 시계는 와루와치즈 측으로 제공을 받았고 판매 수익 공유나 제작비 지원은 없었습니다. 다만 저희 채널 영상의 2차 사용권을 유료로 판매할 수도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시계의 케이스 지름은 42mm이고요. Lug to lug의 길이는 50mm입니다. 다이버 시계랑 다르게 베젤이 없기 때문에 사이즈가 살짝 크게 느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원래 2차 대전 당시의 플리거가 55mm로 엄청나게 사이즈가 큰 시계입니다. 플리거는 원래 조도가 낮은 환경에서 시간을 봐야 하는 파일럿의 필요에 부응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크게 만든 시계이기 때문에 원조의 감성에 가까이 가는 걸 추구하시는 분들은 42mm 사이즈가 맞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전히 원조의 55mm보다는 13mm 정도 지름이 작습니다. 제 7인치 둘레의 손목에 찬 모습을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50m 방수 성능을 가진 이 시계의 두께는 12mm입니다. 무게는 가죽 시계줄을 포함해서 93.5g 정도가 나오는데요. 크기도 꽤 크고 두께도 있고 무게도 꽤 있어서 손목 위에 올렸을 때 꽤 존재감이 있습니다. 전에 리뷰한 슈토바의 플리거에 비해서는 많이 묵직하고 선이 굵은 느낌의 플리거입니다. 러그의 너비는 20mm입니다. 기본 시계줄은 2차 대전 스타일의 징이 박혀있는 두꺼운 가죽줄인데 여기 붙어있는 검은색과 여기 따로 떨어져 있는 갈색 가죽줄 사이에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둘 다 처음부터 끝까지 20mm로 너비가 일정한 가죽줄인데 단순한 디자인 때문에 여러가지 줄질이 잘 어울리는 시계니까 좋은 시계줄을 많이 넣어보고 다양한 시도를 해보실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보급형 가격에 나왔다고 마감까지 보급형으로 엉망으로 나온 시계가 아니기 때문에 좋은 시계줄을 넣을수록 외모가 더 돋보이는 시계입니다. 시계에서 아낀 돈으로 시계줄을 산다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15만원을 추가하시면은 이 라코의 end piece가 정확하게 케이스에 맞는 oyster 스타일의 메탈줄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평소에 스토바랑 연결해서 쓰고 있는 우텐크래프트의 수제 가죽 캔버스 시계줄을 연결을 해봐도 굉장히 시계의 인물이 돋보입니다. 케이스는 316L 스테인레스 스틸 케이스에 전체적으로 브러쉬가 되어 있습니다. step-up이 된 베젤에는 원형의 브러쉬가 들어갔고 러그의 정면과 측면에는 직선형의 브러쉬가 들어가 있습니다. 케이스의 윤곽도 50만원대 시계답지 않게 선명하고 피니시도 좋습니다. 얼핏 보면은 그냥 흔하디 흔한 고운 브러쉬 같지만은 확대해서 보면은 브러쉬의 결이 상당히 고르고 선명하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케이스 백도 납작하게 잘 나와서 일본 계열의 오토매틱 무브먼트를 채택한 시계치고는 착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8mm의 큼직한 돔형의 용두는 3시 방향에 위치해 있는데요. 원조 플리거 같은 경우에는 양파 모양이나 다이아몬드 모양의 용두를 넣었는데 라코의 이 모델은 양파 모양을 기본으로 하되 마치 무슨 돔처럼 생긴 약간 변형을 가한 용두를 넣었습니다. 나름대로 이 용두의 표면에는 고가 모델 못지않게 정교하게 세공된 모습입니다. 시계 유리는 평면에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들어갔고요. 무반사 코팅이 없다고는 해도 평면인데다가 다이얼 색상이 굉장히 어둡기 때문에 시간은 아주 깨끗하게 잘 보입니다. 이제 전설적인 플리거 A 타입의 다이얼이 시계유리 아래에 보이는데요. 매트한 블랙 색상의 다이얼인데 아주 진한 검정색이라기보다는 직사광선 아래에서 보면 마치 회색처럼 보이는 검정이라기보다는 진회색이라고 표현해도 좋을 정도의 다이얼입니다. 약간 예스러운 오래된 시계 느낌을 풍기는 색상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이얼의 제일 바깥쪽에는 60분 내지 60초 단위를 표현하는 눈금이 분명하고 두껍게 프린트가 되어 있고 1부터 10일까지는 커다란 아라비아 숫자가 적혀 있고 12시 방향에만 화살표와 두 개의 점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12시 방향에만 이렇게 분명하게 다르게 생긴 인덱스 형태를 쓴 이유는 파일럿이 조도가 낮거나 기체가 흔들리는 극한 상황에서도 12시의 위치를 빨리 찾아서 시간을 신속하게 읽을 수 있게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디자인은 여러 파일럿 시계에 폭넓게 활용이 됩니다. 눈금과 인덱스는 슈퍼루미노바 C3 야광도료의 색상이 다소 반영이 되어서 완전한 흰색이라기보다는 약간 연한 녹색의 기운이 돕니다. 플리거 시계 특유의 칼날 모양의 시분침을 이 시계에 역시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100만원대 시계들과 달리 열처리 블루 핸즈가 아니라 검은색으로 페인트된 시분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가격대를 감안했을 때는 이해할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 초침에는 그래도 타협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이얼의 가장자리 끝까지 닿는 우아한 길이의 긴 바늘 모양의 초침을 사용을 했고요. 날짜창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12시 방향에 필기체로 프린트된 라코의 회사 이름과 6시 방향에 프린트된 Made in Germany 같은 표시만이 프린트가 되어 있습니다. 금욕적이리만치 단순화되어 있는 A타입 다이얼을 42mm의 다이얼에다가 구현을 했으니까 전체적으로 광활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공간을 시원하게 활용하는 느낌이 들고요. 시간을 읽기가 정말 쉽고 좋습니다. 조잡한 변형을 가하지 않고 정말 기본적인 것들만 챙겼는데도 멋있다는 점에서 원조의 위엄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시계를 뒤집어 보시면은 원형에 고운 브러쉬 처리를 했고, 특이하게도 이 뒷면에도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뒤가 다 사파이어 크리스탈이에요. 안쪽으로 보이는 거는 미요타의 821A movement인데요. 이 가격대에 들어가는 무브먼트 치고는 드물게 로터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무브먼트를 더 잘 보이게끔 만들고, 브릿지도 제네바 스트라이프를 넣어서 장식을 했습니다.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채택한 것도 그렇고 무브먼트의 장식도 그렇고 50만원대에서 제법 마감에 신경 썼다는 그런 기분을 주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한 시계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시계가 채택한 미요타의 821A movement는 원래는 미요타의 엔트리급 무브먼트인 8215에서 장식만 살짝 더한 무브먼트였는데요. 원래는 8215랑 마찬가지로 수동 감기만 되고 해킹 기능이 없는 무브먼트였습니다. 몇 달 전에 821A에 새로 출시되는 무브먼트에 수동 감기뿐만 아니라 해킹 기능을 추가하겠다는 발표가 있었는데, 제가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라코의 한국 출시 모델에는 신형 무브먼트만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직구가 아니라 한국에서 시계를 구매하시면은 수동 감기뿐만 아니라 핵 기능까지 다 보장이 되는 겁니다. 1시간에 21,600회, 1초에 6회 진동하는 표준적인 진동수의 무브먼트이고, power reserve는 41시간 정도입니다. 1최대 오차는 마이너스 20초에서 플러스 40초 정도인데 보통은 이보다는 상당히 정확합니다. 821A는 튼튼한 무브먼트고 정비나 유지 비용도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단점이 두 개 정도 있는데요. 단방향 로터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로터가 헛돌 때 발생하는 소음과 진동이 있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indirect second hand drive를 채택한 시계라서 시계를 세게 흔들거나 충격을 주면은 최대 2초까지 초침이 멈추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초침이 멈춰도 시계의 정확도가 흔들리는 건 아니니까 그 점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소음과 진동도 처음에 신경이 쓰이실 수도 있는데 정을 붙이시면 이것도 나름대로 매력입니다. 케이스를 얇은 걸 쓰지는 않아서 소음이 신경 쓰일 정도로 밖으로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용두는 정말 큼직해서 그립감이 좋고요. 수동 감기는 아주 잘 됩니다. 부드럽게. 약간 헛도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가벼운 미요타 무브먼트의 수동 감기 느낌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이게 그렇게까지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래도 미요타가 오히려 스위스의 무브먼트들보다 잔고장이 적습니다. 그러니까 불량은 있어도 고장은 잘 안 납니다. 고장나도 정비 비용도 싸고요. 용두를 반쯤 뽑으면은 의미 없는 날짜를 조정하는 고스트 포지션이 있고, 용두를 완전히 뽑았을 때 초침이 멈춰서 해킹이 되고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용두 액션은 독일 회사의 시계답게 탄탄하게 느껴지고 훌륭합니다. 야광도 훌륭합니다. 슈퍼루미노바 C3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꽤 여러 겹으로 야광 도료를 발랐는지 밝기와 지속력이 꽤 좋습니다. 스위스 메이드 시계의 답답한 야광을 보다가 독일산 시계의 이 시원한 야광을 보니까 마음이 시원해지는 느낌이에요. 파일럿 시계는 사실 야광이 좋기도 해야 하는데 기본에 참 충실한 시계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계줄은 2차 대전 당시에도 쓰이던 징박힌 두꺼운 가죽줄을 되도록 충실하게 재현하려고 한 것 같아요. 굉장히 두툼하고 딱딱한 가죽줄이어서 꽤 사용을 해야 부드럽게 길들여집니다. 일단 두껍고 튼튼해서 오래 갈 것 같다는 점은 좋고, 또 시계 2차 대전 시계 분위기랑 어울리게 딱 맞는 연출이라는 점도 좋은데, 이 50만원대 시계치고 잘 정돈되어 있는, 잘 정련되어 있는 시계 다른 부분에 비해서 이 가죽줄은 좀 투박하다는 인상이 있습니다. 특히 이 조잡하다고 느껴지기까지 하는 이 작은 버클, 라코 이 회사 로고가 음각으로 새겨지고 sandblast finish가 되어 있는데 좀 이거는 세이코 시계에서나 보던 조잡한 버클이라서 이건 좀 아쉽습니다. 메탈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15만원 정도를 투자하시면은 oyster 스타일의 메탈줄을 결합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시계 케이스랑 마찬가지로 브러쉬 피니시가 들어간 메탈줄이고요. Solid end link랑 이중잠금 방식의 튼튼한 clasp가 결합된 꽤 좋은 품질의 메탈줄을 제공을 합니다. 푸시 버튼이 있어서 열고 닫는 게 꽤 편하고요. 연결해 보니까 안 그래도 시계가 좀 두껍고 큰 시계잖아요. 살짝 다이버 시계 느낌이 납니다. 이런 연출을 좋아하시거나 여름에도 쓸 수 있는 나토줄 이외의 옵션을 찾으시는 분들은 메탈줄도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라코의 아우크스부르크 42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만원대에 구할 수 있는 큰 역사적 의의가 있는 시계를 찾으신다면은 라코의 플리거는 틀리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격대에 접할 수 있는 제대로 된 독일산 시계도 라코밖에는 제가 알기로 없습니다.
요새 가성비 중심의 마이크로 브랜드들이 내놓는 다이버 시계들에 비한다면야 스펙이 그렇게까지 인상적이진 않습니다만은 저는 장르가 다른 시계를 그렇게 단순 비교하는 게 별로 현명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100만원대 플리거, 예컨대 제가 얼마 전에 리뷰한 스토바를 이렇게 옆에 놓고 비교를 해본다면은 100만원대 플리거랑 비교를 해도 무브먼트, 열처리 블루 핸즈의 유무, 그리고 두께 정도가 두드러지는 차이이고 나머지는 꽤 비슷한 수준에서 맞춰준 마감이 아주 괜찮은 시계입니다. 50만원 정도의 가격에서 역사의 한 조각을 나눠 갖는다고 생각하시면은 합당한 비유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많은 분들의 요청 그리고 제가 바래왔던 대로 아우크스부르크 42 라코의 모델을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게 계기가 돼서 라코의 더 많은 파일럿 시계들, 특히 주력 모델인 100만원대의 오리지널 모델들도 한국에 소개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유용한 정보가 됐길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